하나,
말해주세요.
지금 여기는 위험한 상태여서 저 같은 아이들은 해도 되는데, 그 만약 그 한 살 애기가 하면은 너무 그래.
어이구, 어이구. 옆에 누구예요?
옆에는 우리 오빠예요.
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암벽타기예요. 암벽.
네?
어.
암벽 타기.
암벽이 아닌데요?
어, 이게 뭐지? 이게, 이게 뭐였지, 시아야?
줄, 줄타기예요, 줄타기.
고무줄 타기.
오빠가 좀 비켜줘.
잘 사네요, 시아.
비켜.
예?
시아 잘 타네요.
예. 근데 두 칸, 세 칸을 좀 무서워하긴 하거든요.
아니, 그렇게까지 올라오면 떨어져.
아, 아.
시아 떼쓰는 거 지금 찍고 있거든요.
떼쓰는 거 아니죠?
저기요, 얘 좀 치워주세요.
내가 누구죠? <laughs>
우리 오빠인데, 얘 좀 치워주세요.
왜요?
얘 애기예요, 애기. 애기예요. 제 네 살이에요. 네 살 동생이에요. 아, 홍시영님, 저기요.
소리예요. 어.
오빠, 하지 좀 마.
자, 지금.
<laughs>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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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쓰는.